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습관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자 마인드, 자존감이 높아야 역경지수도 높다, 이런 말씀 나누겠습니다. 부모가 아이의 역경지수를 높여주기 위해서는 정서적인 욕구만 최대한 충족시켜주고 경제적인 면에서는 어느 정도 결핍을 느끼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특별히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아이는 경제적 욕구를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부자 교육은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시작되는 겁니다. 일단 아이가 경제적으로 결핍을 느끼게 되면은 먼저 조바심과 두려움이 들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스스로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어떤 환경이 작용하더라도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이 믿음은 자존감과 매우 밀접한데요. 자존감은 어릴 때부터 훈련되지 않으면 쉽게 가지기 어렵습니다. 자존감은 부모가 아이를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않고 칭찬을 많이 해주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겁니다. 또한 자신에게 발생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욕구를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 결과보다는 과정의 소중함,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아이 자체를 존중한다는 것을 충분히 보여줄 때 자존감이 생깁니다. 자존감이 높은 아이가 역경지수가 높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아이는 부의 결핍을 포함하여 어떤 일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부모가 어떻게 균형을 잡으며 아이에게 자존감과 자유, 자생력을 길러주냐에 따라서 역경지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준다면은 작은 거절에도 크게 좌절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풍족하고 결핍 없이 자란 사람일수록 역경지수가 낮다 보니 작은 실패와 처음 맛보는 좌절에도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마음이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를 쌓는 과정에서 수많은 거절과 실패, 좌절, 흔히 마주치는 거짓과 배신도 잘 견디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자존감이 높으면 이 모든 것들을 산을 뛰어넘을 수 있는 내적인 마음의 근력이 있기 때문에 힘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견뎌내지 못한다면 결코 큰 부자가 될 수가 없고 부자 마인드를 가질 수가 없겠죠. 따라서 부모는 아이에게 단호하게 거절하고 결핍을 허용하면서 그 결핍을 잘 인내하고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작은 부분에서도 성취감을 맛볼 수 있도록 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감과 담대함을 얻을 수 있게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살면서 계속해서 많은 것을 갖고 싶어하고 많은 것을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갖고 모든 것을 단번에 성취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조급함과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선택하고 인내하면서 끈기를 길러낸 사람만이 역경의 그런 근육이 튼튼해서 부를 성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인이 깨우칠 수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잘 가르치는 것도 부모의 몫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부모가 자녀의 역경지수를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일하게 하고 알바도 하게 하고 자립심, 독립심도 스스로 길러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거죠. 역경 속에서도 늘 긍정적인 사고를 하고 희망을 놓지 않는 자세를 부모가 먼저 보일 때 자녀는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대부분 부모가 유사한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지를 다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이의 역경지수를 높이는 최고의 방법은 부모 스스로가 역경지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이 또한 지나갈 거야. 우리가 열심히 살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하면서 지혜를 동원해서 함께 나간다면은 최고의 방법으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자연스럽게 습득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즉 부모의 변화가 부자 가족을 만들고 부모의 부자 마인드가 성공하는 아이로 만듭니다. 우리가 부모가 부자 마인드를 가지고 나갈 때 자녀도 그런 것을 배우게 되죠. 전략하는 것부터 저축하는 것부터 투자하는 것부터 인간관계에 승리하는 것부터 여러 가지 관계에서 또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또 역경지수를 높이는 것을 잘 가르칠 때 자녀가 부자 마인드로 결국은 성공하는 자녀로 믿음을 심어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스스로 결핍의 상태에서 자존감을 갖고 인내와 끈기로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부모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지혜롭게 잘 판단해서 도움의 역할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안내자가 되는 것이죠. 아이의 역경과 부의 결핍도 그 크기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역경은 부모가 그 상황에 대처하는 태도를 알려주면 그것을 지렛대 삼아서 디딤돌로 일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부모가 방관하고 모른 체하고 이럴 때는 아이가 스스로 터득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무조건 방치하고 아이 스스로 모든 것을 이겨내라고 하는 것은 옳지만은 않습니다. 또 무조건 다 100% 도와주는 것도 안 되겠죠. 엄격한 사랑이 필요한 것이지 엄격하기만 하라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아이의 역경지수를 충분히 길러줄 수 있는 훌륭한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경제적 결핍의 상황에서 길러지는 아이의 역경지수는 부의 추월 차선을 타는 지름길이 됩니다. 그런 결핍의 상황에서 긍정적인 시선을 잃지 않고 인내하면서 끈기를 가지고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역경지수가 길러지게 됩니다. 이렇게 길러진 역경지수는 부를 쌓고 키워나가는데 최고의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부자 마인드로 자존감이 높아야 역경지수가 높다 그랬는데, 자녀의 역경지수가 높이기 위해서는 자신을 존중할 수 있는 아이로 잘 키울 수 있는 부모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부모 역할 또 부모가 다 장성했다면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저도 그렇고 함께 응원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부자 마인드로 행복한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